이천이십일 년 이월 천문현상 설명 일 편 우리역사교육원. 이천이십일 년은 연초부터 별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하늘의 황도, 즉 태양이 가는 궤도를 따라서 금성, 토성, 화성, 목성, 수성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느냐에 따라 지구별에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세종대왕의 명으로 천문학자 이순지가 편찬한 우측의 천문요초에 나오는 별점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이미 소, 소개한 바 있지만 동영상으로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 특별히 제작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 지구에서 보았을 때 금성과 토성이 합하여 보이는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즉 금성과 토성이 딱 합쳐서 하나로 보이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자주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금성과 화성이 이러한 현상을 보이는 것은 전란 등 부정적 시그널을 보내는 징후라 조심해야 하는 징후들입니다. 천문요초 토성편 별점 해설을 보면은 아래와 같습니다. 태백성, 금성이 토성과 서로 범하면 궁궐 안에서 병난이 일어나고 큰 전쟁이 벌어지며 임금이 영토를 잃게 된다. 금성과 화성이 움직이게 되면은 주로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 불길한 징후들이 나타날 때 조선의 임금들은 항상 대비를 하였다고 합니다. 천문요초 토성과 다른 오성의 모임편 별점 해설을 추가로 보면은 토성이 금성과 합하면 질병이 돌고 많은 사람들이 상복을 입게 되며 내란이 발생하여 국토를 잃게 된다. 앞에서 본 금성편보다 이쪽에서 예고하는 내용들이 더 무시무시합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전국이기는 하지만 이것이 혹시 변이가 되어 더욱 강력한 바이러스로 진화되는 것은 아닌지 어, 걱정이 됩니다. 과거 즉 이천이십일 년 이전에는 하늘의 별들이 징후를 보이면 지구별에서 실현되는데 육 개월 내지 팔 개월, 뭐 어떤 때는 일 년이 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하늘이 징후를 보이면 일 개월 이내에 즉시 실현되는 즉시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우 조심을 해야 합니다. 영계의 신들이 지상으로 내려와 신인 합일의 일을 도모하고 있다는 일부의 주장이 맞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찌하였건 그 주기가 빨라진 상태에서 예상을 해보면, 첫 번째, 이러한 징후는 일부 국가의 내란, 두 번째, 통치자의 사망, 세 번째, 일부 국가의 분열 등을 예상해 봅니다. 지금 지구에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느 지역에 해당되는 것인지는 저 별이 관측되는 모든 지역이 다 해당됩니다. 이 지역에서는 반드시 대비하고 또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지구에는 빛과 어둠의 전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전쟁이 지금 지구별에서 치열하게 전개 중에 있습니다. 신들이 직접 비밀리에 진행 중이니 인간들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천군 천사들의 승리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피해가 올 텐데 최소화시키는 지혜를 발휘해야 할 것입니다. 부디 이 어둠과 어려움을 비켜가게 하소서. 복본 감사합니다.